골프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태 프로입니다. 저는 지금 골프장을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 보이시죠 여러분? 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골프장에 취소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더니 그곳은 지금 비가 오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었지만 네, 현장에 와서 네, 비가 오는 것을 보고 취소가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지금 네, 그곳에 가고 있고요. 마침 네, 제가 가고 있는 골프장에 그 도착을 했더니 어, 정말 비가 오고 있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아, 아쉬운 마음이 늘 골프 치는 분들이라면 있다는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가 오면 취소가 되는 골프장도 있지만 네, 현장에 꼭 와서 취소가, 취소를 해야 하는 골프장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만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네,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도착을 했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었고요. 하지만, 하지만 예, 안개가 엄청 많이 어, 껴 있어서 어, 볼 치는데 조금 걱정이 되기는 했습니다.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그리고 제가 오늘 볼을 치고자 하는 골프장은요, 클럽 칠십이 하늘 코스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골프장이죠. 예전에 이름은 스카이 칠십이었고요. 지금은 이름이 변경되어서 클럽 칠십이로 네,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은요, 예전부터 메이저 대회가 열리는 굉장히 명성이 높고 네, 명품 프리미엄 골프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굉장히 오랜만에 와요. 그리고 이름이 바뀐 뒤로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라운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오늘 하늘코스 소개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클럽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운드는요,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어떤 특이한 점이 있었냐면, 라운드를 예약한 고객에게는 오전 뷔페 식사가 무료였습니다. 그런데 또 제가 오는 그 주까지가 무료였고요. 네, 그 다음 주부터는 만 원씩 추가 이용 금액이, 어, 붙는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공을 치러 이제 스타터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럽 칠십이 하늘 코스는요, 코스 길이가 아웃코스 삼천이백삼십일 미터, 인코스 삼천삼백이십일 미터, 총 육천오백오십이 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클럽 칠십이 골프장은요, 숫자 칠십이와 동일하게 코스가 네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션코스, 레이크코스, 클래식코스, 그리고 하늘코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특이점은요, 하늘코스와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코스가 네, 골프장 입구가 다릅니다. 네, 아예 다른 곳에 있어요. 그래서 네, 거리로는 뭐 그렇게 멀지 않은데 하늘 코스만 별도로, 어, 따로 떨어져 있고요. 나머지 세 개 코스는 네, 동일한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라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 코스 일 번 홀 삼백육십오 미터 홀입니다.
샷. 네, 저는 드라이버를 치고 지금 세컨 샷을 치는데, 아, 오늘은 네, 안개 속에 볼을 쳐야 됩니다. 아, 제 스코어는 안개 속에 빠지지 않기를. <laughs> 아재 개그였어요. 네. 자, 첫 홀 페어웨이인데요. 오늘은 안개가 엄청 많이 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몇 홀까지 이렇게 안개가 낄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 여러분께 좀 코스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첫 홀 같은 경우는 네, 오른쪽에 해저드, 그리고 네, 이렇게 벙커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걸 참고하시고 네, 티샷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세컨 샷이 약간 길어가지고요. 그린 주변에서 네, 오십이 도 웨지로 러닝 어프로치를 시도했고요. 네, 핀 근처로 잘 붙이고 첫 번째 홀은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홀 삼백이십삼 미터 파사 홀입니다.
아, 좋았다. 네, 한 육십 미터 정도 남았고요. 어, 다행히 지금 이제 안개가 좀 걷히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십육 도로 육십 미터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나이스 파타 권프로 버디 퍼팅이고요. 네, 신중하게 굴렸으나 아이고, 홀을 맞고 나왔습니다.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야.
아쉽지만 나이스 파. 삼 번 홀 사백구십오 미터 파오 홀입니다.
네, 세 번째 홀 파오 저는 한 이백사십 미터 남았는데 지금 안개가 너무 껴서 저는 그냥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네, 레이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아이언을 잡았고요. 이백 미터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날은 뭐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가볍게.
네, 가볍게 좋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하늘코스 세 번째 홀, 네, second shot 레이업을 하고 걸어가는 중인데, 제가 여기를 네, 클럽 칠십이로 바뀌고 난 다음에, 원래는 여기가 스카이 칠십이었죠. 네, 클럽 칠십이로 바뀌고 난 다음에 제가 처음 와보는데, 어, 여전히 뭐 코스는, 어, 좋은 것 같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어, 오늘 아침에 안개가 너무 껴가지고 사실 홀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점 좀 그게 조금 아쉽고, 그래도 다행인 점은 오늘 새벽 네 시까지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그런데 다섯 시가 되니까 어, 그친 거예요. <laughs> 오늘 볼 못 칠 줄 알았는데, 오늘 티업이 저희가 첫 주였거든요. 여섯 시 이십 분. 그래서, 어, 못 칠 줄 알았는데 안개가 조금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네, 기분 좋게 또 햇빛도 없이 네, 볼을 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샷 한 팔십 미터 정도 남았고요. 육십 도로 한번 네, 쳐보겠습니다.
네, 제가 퍼터하기 전에 안병민 프로가 먼저 버디 퍼팅을 시도했는데요.
나이스 터치!
들어갑니다.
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와, 이렇게 앞에서 막으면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이 약간 네, 불안하긴 한데요. 좋습니다. 방향은 좋아요. 좋아.
와!
아우, 아쉽게도 놓치고 맙니다.
야, 씨. 나이스 빠따가 어디 간 거야?
앞에서 막아버리니까 버디 퍼팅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와.
그래도 파로 마무리합니다. 아웃코스 사 번 홀 백팔십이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티샷이 조금 짧아서 저는 어프로치를 했고요. 그리고 어프로치 후 지금 파퍼팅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퍼팅을 했고요. 와, 조금 짧았습니다.
야, 뭐야? 와.
네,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뭐야?
이어지는 아웃코스 오 번 홀 파사 삼백삼십 미터 홀입니다. 확실히 티샷 때부터 지금 홀이 보이지 않으니까 정말 그냥 네, 앞에만 보고 친다는 생각으로 볼을 쳤고요. 저는 지금 세컨 샷이 사십 미터 정도, 어, 남은 벙커샷이었고요. 네, 그린에 올리려고 했으나 조금 짧았고, 그리고 어프로치를 한 후에 지금 저는 파퍼팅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나이스 빠따 권프로 파퍼팅 집중하고 있고요. 들어갑니다. 역시 나이스 빠따 권프로 네, 바로 세이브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아웃코스 육 번 홀 파파이브 오백사십일 미터 홀입니다. 네, 여러분 갑자기 티샷 소리가 안 들리시죠? 제가 지금 편집을 하다 보니까 마이크가 팔 번 홀 그린까지 꺼져 있었더라고요. 안개 때문에 네, 마이크가 갑자기 꺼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편집하면서 약간 당황스러운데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아, 음성으로 편집을 잘 해보겠습니다. 파파이브 저는 second shot 레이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안개 때문에 앞이 전혀 보이지 않아서 네, 무리하지 않고 아이언으로 네, 편하게 또박또박 치겠다는 생각으로 레이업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서드샷이 네, 페어웨이에 잘 안착되어 있어서 서드샷을 육십 미터 남겨두었고요. 육십 미터 남겨둔 서드샷은 제가 오십육 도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도 웨지로 준비하는 서드샷, 네, 잘 쳤고요. 네, 그린에 잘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나이스빠따 건프로 육 미터 버디 퍼팅 잘 쳤고요. 라인 좋습니다. 와, 공 하나 정도 빗나가네요. 네, 매우 아쉬운 표정으로 걸어오고 있지만 네, 바로 마무리를 합니다. 아웃코스 칠 번 홀 사백이십육 미터 파사 홀입니다. 칠 번 홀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특이한 홀입니다. 이 홀이요, 중간에 암반, 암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티샷을 하실 때 이 암벽까지의 거리가 네, 얼마 남았는지도 신경 쓰셔야 되고, 또 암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암벽을 지나서는 또 급격한 내리막입니다. 그래서 세컨 샷을 하실 때 그 내리막까지도 잘 계산해서 세컨 샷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이 홀은 코스도 약간 길기도 하지만 네, 코스 공략이 매우 중요한 홀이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세컨 샷이 약간 왼쪽으로 네, 당겨져서 벙커에 빠졌고요. 그러나 어렵지 않은 네, 벙커샷이었기 때문에 제가 벙커샷을 잘 해서 네, 핀에 잘 붙여놓고 저는 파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전하연 선수 버디 퍼팅, 가볍게 버디를 성공합니다. 나이스 버디. 아웃코스 팔 번 홀 파쓰리 백오십일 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이 번 홀 그린에서부터 마이크가 살아납니다. 네, 이제 밖에 소리가 들리시죠? 그리고 이어지는 권혁태 프로 버디 퍼팅 잘 쳤는데요.
와우.
조금 길었네요. 네, 아쉽지만 그래도 마이크가 살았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제가 퍼팅을 다시 하고요.
아, 좀 덜 봐도 됐네요.
바로 마무리를 합니다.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아웃코스 구 번 홀 파사 사백십이 미터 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컨 샷 백이십 미터 남았고요.
나이스.
저는 오십이 도로 샷을 했습니다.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이고요. 저는 퍼팅을 하자마자 재미를 위해서 한번 같이 걸어와 봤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 놓쳤고요. 네, 그리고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나인홀을 잘 마쳤습니다. 오랜만에 하늘코스 와보니까 역시 네, 코스 컨디션은 네, 예상대로 좋았는데 다만 아쉬운 점이 안개가 너무 앞을 가려서 사실 티샷 할 때도 세컨 샷 할 때도 퍼팅 할 때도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플레이를 다 했고요. 남은 후반홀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후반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스 십 번 홀 파파이브 오백 미터 홀입니다.
와, 좋았다.
파파이브 세컨 샷 사 번 아이언 레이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좋았습니다.
아, 오케이. 세 번째 샷이고요. 팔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오십육 도로 한번 쳐볼게요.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입니다. 아, 이 가까운 퍼팅을 놓치네요. 그래도 파로 마무리합니다. 인코스 십일 번 홀 파사 삼백삼십 미터 홀입니다.
오케이.
세컨 샷 남은 거리 오십 미터 정도였고요. 저는 오십육 도로 컨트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입니다. 잘 쳤고요.
와.
거리감은 좋았으나 아쉬운 마음에 이어지는 파퍼팅. 네, 라이가 그냥 똑바로여서 바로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코스 십이 번 홀 파쓰리 백구십삼 미터 홀입니다. 그리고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을 준비하고 있고요. 잘 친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나이스 빠따다. 나이스 빠따다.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빠따야. 이게 나이스. <laughs> 아, 좋아요. 다 드릴 수 있어요. 어이. <laughs>
인코스 십삼 번 홀 파사 삼백팔십오 미터 홀입니다.
Good shot.
세컨 샷 팔십 미터 남았고요. 저는 오십육 도로 쳤습니다.
와, 오늘은요 거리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네, 어떻게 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약간 크긴 했는데 이거는 뭐 가볍게 네, 잡은 상태에서 그냥 부드럽게 툭 밀어볼게요. 인. 아!
어프로치가 약간 길었지만 파퍼팅을 준비하고 있고요. 잘 친 것 같습니다. 들어갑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퍼터.
인코스 십사 번 홀 파사 사백오 미터 홀입니다.
와, 오늘은 홀도 안 보이고 티박스에서 네, 코스도 안 보이고 도저히 어떻게 지금 볼을 치는지 모르겠어요. 네, 정말 너무 어렵게 치고 오늘 그냥 아, 안 보이는 대로 그냥 내가 네, 마음의 편안함을 가지고 네, 안정감을 가지고 볼을 친다. 나 그런 생각으로 한번 볼을 쳐보겠습니다.
이어지는 세컨 샷, 저는 백육십 미터 남았고요. 팔 번 아이언으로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개 때문에 그런지 거리가 조금씩 짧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어프로치를 해야 했고요. 러닝 어프로치를 오십이 도로 한번 해봤는데요.
이십 미터? 이십? 들어갔다.
와우!
아우!
들어갈 뻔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바로 네, 웨지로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코스 십오 번 홀 파사 삼백사십육 미터 홀입니다. 이 홀은 티샷을 드라이브로 하기엔 코스가 짧아서 저는 아이언 티샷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어, 세컨 샷 백사십 미터 남은 홀이고요. 저는 구 번 아이언으로 샷을 했습니다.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 준비하고 있고요. 네, 잘 친 것 같아요. 들어가나요?
오, 오, 오.
들어가나요? 와, 앞에서 멈춰버린 공 아쉽네요.
와, 씨. 와, 조금 더 길게 쳤어요.
네, 그래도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와. 십육 번 홀 안병민 프로 이백 미터 티샷을 유틸로 준비합니다. 네, 오늘은 진짜 안개가 껴가지고 사실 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지금 볼을 치기 때문에 볼치기가 좀 힘들어요. Good shot!
자, 나이스.
Nice! 어우, 역시 카메라 켜니까 또 잘 치네요.
역시.
네, 좋아요. 네, 그리고 오늘 화이트 티가 좀 백이라서 백칠십 미터 정도 남은 지금 파쓰리를, 와, 거리가 좀 나오나 봐요. 유틸로 치고 있네요.
Good shot! Nice!
두 선수 모두 버디 퍼팅을 남겨둔 상황이고요. 안병민 선수 먼저 버디 퍼팅을 시도합니다. 들어가나요? 와, 앞에서 멈춘 공.
어우, 오케이.
그리고 전하연 선수 버디 퍼팅 신중하게 잘 퍼팅한 것 같은데요. 라인 좋습니다.
오, 나이스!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인코스 십칠 번 홀입니다. 파사 사백 미터 홀입니다.
와, 진짜 딱 불빛으로 갔어, 지금. 네, 저는 이제 드라이버를 쳤고, 세컨 샷 구십 미터 정도 남았고, 와, 오늘은 정말 이 홀이 어딘지 보이지가 않아요. 네. 정말 이 한석봉처럼 눈을 감고, 네, 글을 쓰는 그런 기분입니다. 네. 어, 좋아요. 올라간 것 같아요. 집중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 네, 잘 쳤는데
와, 가다 말어.
십칠 번 홀 그린이 조금 느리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늘코스 마지막 홀입니다. 십팔 번 홀 파오 오백팔십일 미터 홀입니다.
아, 와, 진짜 나 너무 잘 친다.
파오 세컨 샷을 준비하고 있고요. 저는 가볍게 util로 lay-up을 했는데 뒤에서 우리 제자들이 구찌를 넣습니다.
어, 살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혀 문제 없어.
네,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네, 이것들이 아주 그냥 네, 뒤에서 구찌를 넣더라고요. 십팔 번 홀 파오 서드 샷 백오십 미터 팔 번 아이언입니다.
어, 네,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어, 지금 마지막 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이시죠? 네, 안개가, 네, 십팔 홀 라운드 도는 내내, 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네, 껴 있고요. 그래서 사실 티샷을 하는데도, 네, 페어웨이가 <laughs> 보이지 않고, 네, 세컨 샷을 하는데도 홀이 보이지 않고, 지금, 네, 그 안개가 꼈을 때 빨간 보조등 같은 게 보이잖아요. 그 불빛조차도 지금 보이지 않은 아주 강한 지금 안개가 껴 있어서 지금 어떻게 지금 볼을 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안 보이니까 좀 조심스럽게 친다고 컨트롤하면서 치니까 그나마 볼은 안 나가서, 네, 스코어는 뭐 so so, 네, 그럭저럭 잘 치고 있는데 마무리를 한번 잘하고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하연 선수 먼저 파퍼팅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이어지는 나이스 빠따 권프로 버디 퍼팅 잘 친 것 같은데요.
아!
와우, 아쉽게 놓치네요.
나이스. 파.
네, 이렇게 십팔 홀 라운드를 잘 마쳤습니다. 네, 십팔 홀 라운드를 마치고 난 소감은 우선 하늘코스 여전히 코스 컨디션은 매우 좋았다. 그리고 무료 뷔페와 그리고 무료 연습장 쿠폰 이용권까지 주는 바람에 거의 무료로 친 기분이었다 라는 소감을 여러분께 남겨드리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안개 속에 깜깜이 골프를 쳤는데 그래도 두 제자와 또 회원분과 즐거운 라운드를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